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영양 수업을 함께할 영양 선생님이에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지엠오 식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 수업이 끝나고 나면 지엠오 식품에 대해서 이해하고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할 수 있고 지엠오 식품의 표시사항을 어떻게 확인해야 하고 올바른 식품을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지엠오 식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지엠오 식품은 유전자 변형 식품을 말해요. 생물체의 유전자 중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좋은 유전자를 다른 생물체의 유전자와 결합시켜서 우리가 원하는 목적에 맞게 변형시킨 농산물과 이 농산물을 가지고 만든 식품을 말해요. 자, 좀 이해가 안 되죠? 여기 사진 보이나요? 디엔에이인데요. 어, 식물체를 이루고 있는 디엔에이라는 구조인데요. 이 생물체의 디엔에이와 저쪽 식물체의 디엔에이 두 개를 합쳐서 변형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걸로 만든 유전자 식재료를 가지고 또 제조 가공한 식품까지도 지엠오 식품이라고 해요. 좀 이해가 됐나요? 선생님이 조금 더 쉽게 지엠오 콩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좀 설명해 볼게요. 우리 일반 콩의 디엔에이를 해충에 잘 견디게 하는 디엔에이와 결합을 시켜서 해충에 잘 견디는 특징을 가진 콩을 탄생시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를 보면 일반 콩의 디엔에이에 농약에 잘 분해하는 특성을 가진 성분을 결합시켜서 농약을 분해시키는 특성을 가진 콩을 만드는 것을 말해요. 이런 과정을 보니까 조금 이해가 되죠. 이러한 과정들을 거친 것들 지엠오 식품이라고 해요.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두 가지 지엠오 식품인데요. 지엠오로 만든 옥수수, 지엠오 콩 사진이에요. 실제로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지엠오 식품들이 만들어지고 우리가 섭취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엠오 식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엠오 식품에 대해서 처음 들어본 친구들도 있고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우리가 지엠오 식품에 대해서 조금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지엠오 식품이 과연 안전한 식품일까? 안전하지 않은 식품일까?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는데 지엠오 식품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건 각자 판단해야 될 몫인데 선생님과 오늘 한번 수업을 통해서 각자의 다양한 의견들을 좀 살펴볼게요. 우선 지엠오 식품 섭취에 대해서 찬성하는 의견들은 지엠오 식품을 통해서 과일이나 채소를 숙성을 지연시켜서 신선도를 유지하고 영양적 가치를 상승할 수 있어서 찬성하기도 하고, 또 병충해와 해충에 강한 식품을 만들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해서 찬성을 하기도 해요. 반대편의 의견을 들어보면 신체에 미치는 영향이 아직 불명확하고 또 환경 파괴 위험이 있고 종간의 구분이 없어서 동물 유전자를 식물에 집어넣는 등 이런 행위들이 생태계를 교란할 수 있다고 해요. 또 마지막으로 일부 과학자들은 지엠오 위해성을 과학적으로 검증을 했어요. 결국 위험하다는 걸 검증했다는 거죠. 이런 이유 때문에 반대하고 있는 의견들도 있어요. 이러한 지엠오 식품이 우리나라에서 식품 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지엠오 식품 표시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요. 식품용으로 승인된 지엠오 표시 대상은 총 여섯 가지 종류예요. 대두, 옥수수, 면화, 카놀라유, 사탕무, 알파파인 농산물 외 그 가공품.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지엠오 표시 기준이 있는데요. 유전자 변형 원재료를 사용한 식품 중에서 유전자 변형 디엔에이가 남아있으면 표시를 해야 돼요, 우리나라는. 근데 이 제품을 가지고 정제를 하거나 여러 가지 방법 등으로 유전자 변형을 해서 디엔에이가 남아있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표시를 안 해도 된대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옥수수를 가지고 옥소리 통조림을 만들어서 디엔에이가 남아있으면 표시를 해야 되고, 옥수수를 가지고 정제를 해서 옥수수 물엿을 만들면 디엔에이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표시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유럽의 경우에는 이렇게 디엔에이가 남아있지 않아도 표시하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지엠오 식품을 먹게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데, 이 지엠오 식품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선생님이 확인하는 방법 알려줄 텐데요. 우리 식품에 보면 식품 성분 표시가 나와 있는 것이 있어요. 영양 성분 표시라고 하는데 거기에 보면 원재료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원재료에 보면 콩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시나요? 유전자 재조합 식품이라고 지엠오 식품이라고 적혀 있죠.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 아, 이 두유가 유전자 재조합 식품 으로 만들어진 거구나 아닌 거구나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식품을 살 때는 꼭 식품에 나와 있는 성분표를 읽고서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지엠오 식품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우리는 지엠오 식품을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는 우리 농산물을 우선적으로 사용을 하고, 지엠오 식품들이 외국 농산물이 굉장히 많아요. 두 번째로는 어, 수입한 식품들이나 과자 같은 거, 외국에서 오는 외국 과자들은 가급적으로 구입하지 않고, 세 번째로 가공식품 섭취 횟수를 줄이고, 네 번째로는 식품 선택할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식품 성분표를 통해서 지엠오 식품인지 꼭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내용을 가지고 지엠오 식품 쿠키를 만들 텐데요. 우리 지엠오 식품 표시 대상인 여섯 가지가 있었죠. 그것을 만들어 보고 이 식품들을 선택할 때 아, 내가 지엠오 식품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먹어야겠구나 생각하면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지엠오 식품 쿠키 만들기를 시작할게요.